국제사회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미 보유하고 있는 막대한 플루토늄 비축량만으로도 핵연료로 소비하는데 충분하다는 국제사회의 우려에도 불구하고 사용 후 핵연료에서 플루토늄을 추출하는 핵연료 재활용 프로그램을 계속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가토 가스노부 일본 관방장관은 핵연료 재처리 공장이 있는 아오모리현 지사와의 회담에서 스가 요시히데 신임 총리 정부가 일본의 원자력 정책을 추진할 것임을 재확인했다. 정부는 우리의 원자력 정책과 연료순환 프로그램을 확고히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고준위 핵 폐기물의 양과 독성을 줄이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자원 보존 차원에서 사용 후 핵연료에서 플루토늄을 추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후쿠시마 핵원전이 파괴되어 막대한 환경오염과 후폭풍을 맞고 있는 일본 정부에서 탈원전에 앞장서도 모자란 판에 앞으로도 계속 핵 관련 사업을 이어갈 것이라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비판론자들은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를 계속하는 것은 이미 막대한 일본의 플루토늄 비축량을 증가시킬 뿐이다. 무슨 생각으로 저따위 말이나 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는 반응입니다. 실제로 일본은 현재 고준위 핵 폐기물을 보관할 저장 공간이 부족해 후쿠시마 제1원전의 방사능 오염수에 대해서 바다 방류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미 현지에 8.9톤의 플루토늄과 영국과 프랑스의 36.6톤 등 총 45.5톤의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이냐면 이 플루토늄을 핵무기 개발에 쏟는다면 6,000개의 원자폭탄을 만들기에 충분한 양입니다. 이렇게 많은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따위 계획을 발표한다는 것은 핵무기에 대한 야망을 가슴에 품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일본은 원자폭탄을 만드는 데 사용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화적 목적을 위해 플루토늄을 분리하는 것이 허용된 유일한 비핵무기 국가입니다. 이런 점을 악용해 2022년 북부 로카쇼무라의 혼합 핵연료를 생산할 공장을 완공할 예정입니다. 아니, 그 정도 고생했으면 됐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핵시설을 또 만들겠다고 하는 일본 정부의 계획에 일본인들은 동조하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일본인들도 자국의 정부에 대한 불신이 깊어질 대로 깊어져 비판이 폭주하고 있는데요. 미야기현 어업협동조합 측에서는 해양 방출하는 오염수는 인체에 해가 없는 수준이라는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의 설명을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난감하다. 일본 정부는 모든 원전이 트리튬 오염수를 배출한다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버렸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특히나 일본 정부의 이 같은 입장에 가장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 것은 어민들입니다. 2011년 동일본 대지진 이후 국내외에 깔린 방사능 공포를 극복하기 위해 해왔던 노력들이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고, 후쿠시마현 바로 위에 있는 미야기현은 그 중에서도 가장 격렬하게 반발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현지 어민들은 방사능 오염수의 명칭을 처리수라고 바꾸면 성분이 달라집니까? 마셔도 괜찮다면 정부 관료부터 진짜 마시고 배출하십시오. 마시지도 못하면서 바다에 뿌린다면 국민들이 수산물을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까지처럼 정부가 은폐하거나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해 설명하지 않는다면 받아들일 수가 없으므니다. 이따위 일본 정부의 방침은 당장 철회돼야 하므니다. 라는 입장입니다. 일본의 어민들이 특히나 이렇게 반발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실제로 후쿠시마 지역의 어민들 중 방사능 사고가 터지기 전 한국 수출에 의존하며 살았던 어민들이 많았는데요. 이들은 2013년 한국 정부가 내린 후쿠시마 등 8개 현의 수산물 수입금지 결정의 최대 피해자입니다. 특히나 멍게 같은 경우 일본 현지에서보다 한국에서의 수출량에 의존하며 생계를 이어오던 어민들은 현재 도쿄전력과 일본 정부에서 주는 피해 보상금 등으로 근근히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전사고 전에는 미야기현에서 생산된 멍게 70%가 한국으로 수출되었고 호황을 누렸지만 방사능의 한일관계 악화까지 겹쳐 결국 2016년과 2017년 미야기현에서 생산된 멍게 13,000톤 가운데 7,600톤, 12,000톤 가운데 6,900톤을 각각 소각해 폐기 처분했습니다. 현지 어민들조차 나 같아도 일본의 방사능 멍게를 먹고 싶지는 않을 것이라며 일본 정부가 하루빨리 정신 차리고 올림픽 취소 후 방사능 처리에 만전을 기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이렇게 해양 방류 카드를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돈 때문입니다. 일본은 최근 후쿠시마 제1원전 오염수의 해양 방류 결정을 일단 여론을 의식해 한 발 물러나면서 연기하기로 했지만 일본 정부는 여전히 과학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오염수 처리 방법으로 해양 방류안과 대기 방출 그리고 두 가지를 병행하는 방식 등 세 개 안을 고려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해양 방류안을 밀고 있는 이유는 바로 돈 때문인데요. 대기 방출보다 희석하거나 확산하는 상황을 예측하기 쉽고 감시 체제를 구축하기 쉽다는 이유입니다. 또한 후쿠시마 원전 폭발 사고 전에도 해양 방류를 시행한 적이 있어 도쿄전력이 관련 설비 설계와 운영을 확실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에 거론되던 대기 방출 계획이 쏙 들어간 이유는 해양 방출보다 돈이 더 많이 들기 때문인데요. 지상에 저장소를 확보해야 하고 대기 방출을 하려면 고온에서 오염수를 증발시켜야 하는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린피스 보고서에 따르면 오염수 처리 문제를 다루는 일본 경제산업성 산하 대책위원회에서는 2016년 기준으로 34억 엔, 약 366억 원이면 오염수를 바다에 처리하는 일이 가능할 것으로 봤습니다.
소요기간은 약 7년 4개월로 산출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대책위원회에서는 검토되는 모든 처리 방안 가운데 가장 값싸고 빠른 해결책이라는 결론을 내렸고, 이거 빨리 바다에 버려야겠다. 방사능 오염수가 철철 넘치는 국가에 누가 오려고 하겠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올림픽 전에 뿌려야겠다는 계획을 세우며 원전 사고국이라는 오명을 빨리 벗어나기 위한 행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민도가 낮기로 유명한 일본 국민들조차 절반 이상이 방사능 해양 방류에 반대하고 있는데요. 요미우리 신문에서 실시한 전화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이 후쿠시마 제1원전 오염수 방사능 물질 농도를 법정 기준치 이하로 낮추어 방류하려는 것에 대해 50%가 반대하고 있고 41%는 찬성했습니다. 찬성하는 41%의 일본인들은 무슨 생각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생각 없습니다. 원래 그런 거 잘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 사람들은 생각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양심 없는 일본의 계획에 우리나라도 대비를 하고 있는데요. 바다에 퍼지는 방사성 오염수를 이틀이면 추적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자동 핵종 분리장치를 이용한 해수중 방사성 신속 분석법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작동 원리를 살펴보자면 방사성 오염수에는 스트론튬 90이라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원자로에서 생성되는 대표적인 방사성 물질입니다. 해수 속 스트론튬 90 양을 측정함으로써 방사성 오염수의 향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페페TV야, 그게 가능하냐? 바닷물에서 그 스트론튬인지 뭔지 그것만 걸러내서 측정하는 게 힘들어 보이는데. 사실 이전의 기술로는 이런 분석이 불가능했습니다. 바닷물 속에서 스트론튬 90과 화학적 거동이 유사한 물질이 많아 분리해 측정하기 쉽지 않아서 침전법이라는 방법을 사용해왔지만 과정이 복잡해 분석하는데 3주 이상 걸린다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트론튬 90은 시간이 지나면서 베타선을
한국에서 상황이 더욱 악화되면 세계적인 코로나와의 전쟁의 후퇴를 의미할 수 있다. 전 세계 코로나19 누적 확진자가 2,200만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는 77만 6,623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국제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17일 오후 11시 기준 세계 코로나19 확진자는 2,202만 9,346명이었습니다. 이 통계 수치는 지난 9일 2천만 명을 초과한 지 8일 만이자 6월 27일에 1,000만 명을 넘은 지 50여일 만입니다. 또 코로나19가 처음 세계보건기구에 보고되었던 작년 12월 31일부터 따지면 230여일 만입니다. 미국은 확진자 560만 9,657명, 사망자 17만 3,626명으로 확진자와 사망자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았고 다음으로 브라질, 인도, 러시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확진자는 하루에 30만 명 가까이 늘고 있는데요.
WHO는 이달 15일 코로나19 1일 신규 확진자가 29만 4천 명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확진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데도 많은 나라에선 아직도 축제를 개최하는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의 진원지인 중국 우한에서는 수천 명의 인파가 모인 워터파크 풀파티를 열며 무뇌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현재 코로나 대응의 모범 사례로 여겨졌던 한국도 2차 대유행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연구진들이 다른 국가들이 하지 않는 행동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윤을 추구하려는 다른 나라와 달리 한국만큼은 인류애를 우선시하며 전 세계를 위해 공헌하겠다고 밝힌 것인데요. 전 세계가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위해 보이지 않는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과거 바이오 업계에서 변방이었던 한국은 이제 미국과 영국 같은 바이오 선진국들을 따라잡았죠. 또 백신과 치료제를 공공재로 공급해 전 세계의 극찬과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제 한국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분야가 그 중심 기준이 되고 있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코로나19를 겪으면서 한국은 첨단 IT 기술과 데이터 분석을 통해 코로나19 확산세를 파악하고 드라이브스루와 같은 혁신적인 검사 기법을 도입했죠. 또 빠른 PCR 검사가 가능하게 한 K바이오 역시 성장했습니다. 세계는 이런 한국의 기술과 성장은 물론 코로나19를 대하는 한국 국민들의 자세도 본받아 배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영장류 감염 모델을 통해 코로나19 백신 치료제 후보 물질의 효능이 확인됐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따르면 A항체 치료제 후보 물질은 코로나19에 감염된 영장류에 투여하고 24시간이 지난 후 확인해본 결과 활동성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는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또 BDNA 백신 후보물질 투여군의 경우 3달간 총 3차례에 걸쳐 영장류에 접종한 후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주입한 결과 48시간 이후부터 바이러스가 주요 감염 경로인 상부기도에서 검출되지 않았고 대조군에 비해 발열 증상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물론 아직 전임상 단계이지만 한국의 연구진들이 엄청난 백신 치료제 후보 물질을 개발해 항체 치료제 분야에서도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코로나19 위기로 한국은 K방역뿐만 아니라 K제약 바이오도 전 세계에서 각광받고 있는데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지난달 19일 기준 총 73개 국내 진단키트 업체에서 세계 110여 개국에 약 5,646만 명분의 코로나 진단키트를 수출했습니다. 미국 CNN을 포함한 외신들은 한국 진단키트를 세계 최고라고 극찬했습니다. 또 이미 대한민국은 바이오 복제약 분야에서 세계 정상을 찍었는데요. 바이오 복제약은 오리지널 의약품 대비 가격이 저렴한 것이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고가 바이오 의약품과 동등한 치료 효과를 가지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 많은 환자가 치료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현재 세계 주요 4대 바이오시밀러 중 약 3분의 2가 국내 기업입니다.
그중 송도가 전 세계 바이오시밀러의 간판이 되었는데요. 셀트리온이 세계 최초로 항체 바이오시밀러 의약품인 램시마를 출시해 글로벌 바이오시밀러의 문을 열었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단일 기업 기준 세계 최대의 바이오 의약품 제조시설을 마련하는 등 글로벌 기업들의 시설 투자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 사태로 유럽과 미국에서 수요가 더 늘어나고 있고 4년 동안 5배 이상 성장한 시장이기에 해외 기업에서도 눈에 불을 켜고 한국을 뒤따라오고 있을 만큼 K바이오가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바이오 의약품 효능과 편의성을 개선한 바이오베터 분야에서도 한국은 세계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데요. 바이오베터는 신약에 맞먹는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어 K바이오의 차세대 대표주자가 되고 있죠. 게다가 이제 한국은 세계 의약품 생산 기지로 부상하며 위탁 생산에서도 세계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K플랜트 시대가 도래했다고 분석하고 있죠. 반도체와 자동차보다 더 큰 시장이라고 불리는 바이오 분야에서 이제 한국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제약바이오 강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글로벌 제약사로부터 잇단 러브콜을 받고 있는데요. SK바이오사이언스는 다국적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에 이어 노바백스의 백신 후보 물질의 위탁 생산도 계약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국내 최고 수준의 첨단 백신 생산 시설을 갖추고 있죠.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 삼총사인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로 창사 최대 매출액을 기록했고, 특히 램시마는 유럽 시장 점유율이 60%를 넘기며 레미케이드 복제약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삼성 바이오 에피스도 마찬가지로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 임랄디로 올해 2분기 유럽에서만 4,480만 달러의 판매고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단순히 신약을 개발하고 위탁 생산하는 수준에서 벗어나 약물을 전달하는 기술 같은 플랫폼 바이오까지 수출해 3조 원이 넘는 수출액을 보였죠. 이로써 한국의 바이오 산업은 선진국들이 100년 넘게 독식해온 최고 부가가치 상품 시장의 무대 중앙으로 진입했습니다. 이렇게 K바이오 역량이 커지면서 한국은 송도를 K바이오 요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 바이오 허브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신약 개발부터 판매까지 바이오 분야 원스톱 체인을 노리고 있죠. 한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압도적인 바이오 선구자로 거듭나야 합니다. 여기에 국익만 생각하지 않고 인도적 차원에서 국제사회에 공헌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우리 대한민국이 K바이오를 더욱 성장시켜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인류애를 끝까지 발휘해 전 세계의 바이오 리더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바이오 관련 급등 종목이 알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안녕!